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서 팔 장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해를 대낮에 지게 하여 백주의 땅을 캄캄하게 하며 너희 절기를 애통으로 너희 모든 노래를 애곡으로 변하게 하며 모든 사람에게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게 하며 모든 머리를 대머리가 되게 하며 독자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애통하듯 하게 하며 결국은 곤고한 날과 같게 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쓰러지리라. 사마리아의 죄된 우상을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단아 네 신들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거나 브엘세바가 위하는 곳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는 사람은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소서. 알려주시는 대로 믿고 따르는 복된 신앙생활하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우리가 어제 살펴본 대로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의 악한 범죄, 특별히 이웃 간의 범죄에 대해서 십계명의 다섯 번째부터 열 번째 계명을 어긴 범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늘 지적하시고 회개할 기회를 주셨어요. 그런데 북이스라엘은 전혀 회개하지 않은 것을 살펴봤죠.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신 하나님께서 때가 되어서 이제 북이스라엘에 재앙을 내리십니다. 구 절 다시 보니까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해를 대낮에 지게 하여 백주의 땅을 캄캄하게 하며, 하나님께서 이제 자연 만물을 통해 재앙을 내리시는 거예요. 해가 대낮에 집니다. 어, 백주의 땅이 캄캄하게 됩니다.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뭐 이렇게 집안에 뭐가 고장나고 뭐 산사태가 일어나고 그랬으면 그것을 이제 다시 어, 이렇게 산사태가 일어나지 않도록 대비를 하고 일어난 것들을 치우고 그러면 이제 되는데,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인간의 손을 넘어선 거죠. 어, 해가 대낮에 져버리고 백주가 캄캄하게 될 때에 얼마나 이 사람들이 막막하고 두렵겠습니까? 여름에 눈이 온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어, 겨울에 비가 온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어, 뭐 끔찍하죠. 모든 농작물이 다 이제 얼어 죽겠고 또 겨울에 빙판이 되어서 사람이 걸을 수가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이 이웃을 사랑하지 않은 이스라엘에 대해서 재앙을 내리시는데 이렇게 무서운 재앙을 내리십니다. 그리고 십 절에 보게 되니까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의 모든 활동을 비참하게 만드세요. 너희 절기를 애통으로, 너희 모든 노래를 애곡으로 변하게 하며 모든 사람에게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게 하며 모든 머리를 대머리가 되게 하며 독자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애통하듯 하게 하며 어, 결국은 곤고한 날과 같게 하리라. 하, 이스라엘의 절기는 큰 기쁨과 감사거리죠. 안식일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이 자신들을 창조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기뻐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 영원한 안식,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천국의 안식을 소망하게 되는 거죠. 유월절을 통해서 이제 애굽에서 자신들을 건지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에서 자신들을 건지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맥추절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이 곡식을 거두게 하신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죠. 수장절을 통해서 모든 곡식을 창고에 거둬들인 것에 대해서, 그리고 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 초막에서 천막에서 지냈는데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이렇게 복되게 살아가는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모든 절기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어, 그들에게 그 큰 은혜가 어, 부어졌다라는 것으로 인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절기를 애통으로 바꾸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노래는 애곡이 되겠다, 장송곡이 되겠다라는 거예요. 옷은 장례식 때 입는 옷을 입게 된다고 합니다. 대머리가 된다라는 것은 극도의 슬픔을 표현하는 거죠. 어, 극도의 슬픔이 있을 때 머리를 쥐어뜯고 머리를 밀고 그러한 음, 행동을 하는 거죠. 그리고 독자가 죽은 것 같이 되겠다. 예, 독자가 죽는데 그 슬픔은 이루 말할 수가 없겠죠. 그러한 아주 재앙의 날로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왜 이러한 재앙을 내리셨습니까? 이스라엘의 범죄 때문인데 특별히 아모스서에서 강조하는 범죄는 무엇입니까? 이웃을 사랑하지 않은 죄죠. 오늘 본문 어제 살펴봤던 사 절부터 그 칠 절까지 이렇게 보게 되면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로 간에 범한 죄가 기록되어 있어요. 이러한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무서운 재앙을 내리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가장 무서운 재앙을 내리시는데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보게 되니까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쓰러지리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그 재앙을 내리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것이 가장 무서운 재앙이라는 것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 얻는 지혜를 우리에게 얻게 하죠. 가장 복된 은혜를 얻게 합니다. 그리고 사람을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니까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이 왜 있는지, 그것들을 어떻게 또 주관하고 다스려야 되는지를 알게 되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고 무슨 일을 하셨는지, 하나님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은 무엇이고 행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 인간의 시작이 어떻게 되었는지, 그리고 인간이 어떻게 죄를 범했는지, 그 죄악으로 인해서 인간이 어떻게 얼마나 비참한 처지에 이르게 됐는지, 그리고 그 죄인들의 구원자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 그리고 이 모든 음, 악의 근원인 악한 사탄과 그 궤계를 이제 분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가장 지혜롭게 해줍니다. 악한 사탄 마귀의 궤계에 빠지지 않게 해줍니다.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 얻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니까 하나님도 모르죠. 자신이 죄인인 줄도 모르죠. 지옥으로 달려가고 있는 것도 모르죠. 사탄의 종노릇 하는 것도 모르죠. 어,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어떻게 가정생활을 하고 또 모든 인생을 살아가야 될지도 전혀 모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멋있는 청년일지라도, 아무리 어여쁜 처녀일지라도 다 멸망길로 가게 되는 거죠. 이 모든 무서운 재앙이 왜 내렸습니까? 이웃을 사랑하지 않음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형벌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십사 절 보니까 사마리아의 죄된 우상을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단아 네 신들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거나 브엘세바가 위하는 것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는 사람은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사마리아의 죄된 우상, 단에 있는 우상, 브엘세바에 있는 우상, 그 우상들을 이제 의지해봤자 아무 소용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자들은 다 멸망할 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니까 이들은 모두 멸망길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재앙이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이웃을 사랑하지 않은 죄 때문에 내리는 것입니다. 어, 이 서로를 향해서 악을 행한 죄 때문에 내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생명을 얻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말씀 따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복된 인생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믿고 따르는 것이 가장 복된 것이고, 나도 복되고 이웃도 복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일임을 분명히 믿고 항상 하나님 말씀 따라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며 살아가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 따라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